쿨티비 핫클립.
코치팩입니다. 스페셜 코치팩, 고급 코치팩 구십 장을 뜯어보겠습니다. 한화주수, 유승안, 이정훈, 계영철까지 투수 코치랑 감독이 없어요. 감독은 이희수 감독님, 투수 코치는 이선희 투수 코치입니다. 스페셜 코치팩 오십 장. 공육, 윤학길, 염종석, 십오 염종석. <laughs> 아, 일 호로 나왔습니다. 역시 한돌제로 롯데드가 필요한 카드인데 여기 나왔네요. 해태투수 조계현. 아, 김민호 코치 나오셨습니다. S예요. 아, 아까 염종석 나와서 또 김민호 B 나오면은 또 속 뒤집어지겠는데. <laughs> 십오 론만 두 개. 그럴 일 없길 바라면서. 이것도, 아, 십육이냐? 김경문이네요. 아, 또 재료 나왔습니다. 자, 오십 장 뜯어가지고 전부 꽝이었습니다. 한돌 재료조차도 안 보이네요. 고 코치팩 뜯어보겠습니다. 열 장 갑니다. 가자! 고! 번개가 없다. 히어로만 있다. 강만식, 박철순 재료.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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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오 하고 나서 바로 넘기고, 아, 이거 자세히 보고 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아, <laughs> 아, 저격입니다. 듀얼 코치는 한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연도가 다른 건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아, 이선이 구구 말고 구팔 나왔고요. 아, 나 성렬 코치님 옆에 거는요, 이희수 가능성이 조금 있거든요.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앞에서 이미 저격 한번 당했는데 요거 하트 달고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구 이희수 맞나요? 확인! 공공이네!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둘 다 나왔는데 한 페이지에 둘이 다 나왔는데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시즌 에러가 나가지고요. 듀얼 해금 실패. <laughs> 아, 이거 구구, 이거 구구 나왔으면 그냥 듀얼 해금 끝나는 건데 말입니다. 한 방에 끝낼 수 있는데 아깝게 되었네요. 아, 나 <laughs> 이게 뭐지? 여러분들은 안 보이셨죠? 이거는 최정우, 임호균, 김수경 코치님. 이분 누구신가? 홍영구. <laughs> 야, 한 시즌 만에 재취업. 아, 그래서 각도가 비슷했구나. <laughs> 아, 모자 각도가 비슷한 콩효군 옆에 옆에 이렇게 딱 세워놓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 재취업의 신 좋아요. <laughs> 권여우 코치님, 엘지.
<laughs> 재취업입니다. 아, 두산 김민호에 이어서 엘지 김민호 코치님 또 나오셨다고 합니다. 김민호 코치님 콩. 사십 장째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빡! 플레 하나 더! 두 개 더? 하나 더. 마지막은 레제일까요? 팀은요? 자, 이거 듀오를 플레이로 합니까? 이선이 나왔고요. 아까 구팔 이선이 공공이이수 나왔거든요. 마지막으로 나온 거 여기서 이선이 구구가 플레로 떡하니 나왔을지. 이선이 구구 맞나요? 구육 시즌! 으아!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색깔은 어떻게 아시죠, 그걸? <laughs> 이선이 구육 나왔습니다. 아, 아, 세 장이 나왔는데 짝수네요, 다. 구육, 구팔, 공공. 와! <laughs> 아, 아, 홀수 패싱. 에반데. <laughs> 홀수를 제끼고 있는 히히 코치님들이 되겠습니다. 아, 나. <laughs> 구를 거꾸로 뒤집어놨어요. 자세히 봐야 되는데 왜 들어갔지? 자, 망했습니다. 구구 이선이 이번에도 실패. 이선이 두 장, 이수 한 장이 나왔는데 다 실패입니다. 아이고, 한 돌도 안 되는 걸. <laughs>